안녕하세요. 미국 LA에서 내과 전문의와 신장내과 분과 전문의로 활동하고 있는 닥터 조동혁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논문에 발표된 아주 흥미로운 연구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제가 이 학회지가 7월에 나오고 휴가 가기 전에 바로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돼서 오늘 8월이 돼서야 방송을 합니다. 자, 그 논문은 바로 장기간 규칙적인 운동이 노인에서 만성 콩팥병의 악화를 예방할 수 있는가에 대한 임상실험인데요. 자, 이 내용은 단순히 콩팥 건강뿐만 아니라 당뇨병, 심장병 등 다양한 만성질환에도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연구는 Journal of American Society of Nephrology라고 해서 미국 신장학회지에 지난달 2025년 7월에 발표되었습니다. 노르웨이 트론헤임이라는 지역에서 2012년부터 2018년에 진행된 Generation 100 임상실험 데이터를 분석한 연구입니다. 70세에서 77세 노인 약 7,000명에게서 참여를 권유했고, 그 중에서 건강 상태가 연구에 적합한 1,156명이 이제 무작위로 세 그룹으로 배정이 되어서 한 Randomized Clinical Trial 해서 임상실험으로 좋은 임상실험이 되겠습니다. 대조군은 국가에서 권장하는 일반 운동 가이드를 받은 그룹이 385명으로 나누어졌고요. 중등도 지속운동이라고 해서 중간 정도의 지속운동을 최대 심박수의 70%로 50분 주 2회 동안 운동하는 것을 380명에게 지정을 했고, 그리고 나머지는 고강도 인터벌 운동으로 최대 심박수 90%로 4분씩 그리고 3세트를 주 2회 운동하는 환자군이 391명이 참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연구의 핵심 목표는 이렇게 운동을 장기간 했을 때 콩팥의 기능, 즉 사구체 여과율이 1년에 5 이상 떨어지는 비율이 얼마나 될까, 그런 군마다를 비교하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를 보면 대조군, 즉 국가에서 권장하는 일반 운동 가이드를 받은 사람에서는 30%의 환자가 1년에 5 이상의 여과율이 떨어졌고요. 그리고 중등도 운동을 한 군에서는 28%만 떨어졌고, 고강도 인터벌 운동에서는 23%의 환자만이 5 이상의 여과율이 떨어진 걸로 밝혀졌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는 고강도 운동 그룹에서 신장 기능이 급격히 떨어질 위험이 25% 감소했다라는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차이가 밝혀졌습니다.
자, 그래서 운동 강도가 높을수록 신장의 보존 효과가 더 뚜렷하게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게 수십만 명의 환자를 가지고 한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통계학적으로 의미 있는 수치고, 이것은 제가 그동안 제 채널에서 여러 번 말씀드린 고강도 간격 운동, 고강도 인터벌 운동이 좋다라는 거는 제가 한 10년 전에도 방송에서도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 운동이 좋다는 것이 콩팥 기능을 보존하는 데도 좋다는 의미 있는 연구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결과가 왜 중요한가? 당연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고강도 운동을 했을 때 콩팥이 보존이 더 잘 됐다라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거죠. 하지만 제가 제 채널에서 누누이 운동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논문에서는 단순히 만성신장병의 악화를 운동 그리고 고강도 인터벌 운동이 좋다고 하는 논문을 벗어나 더 나아가서는 제가 굉장히 많이 하는 당뇨병과 당뇨병의 합병증을 막는데 또 연관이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만성신부전에서 말기까지 가서 투석을 하시는 분의 50% 정도가 당뇨병 때문에 투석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투석까지 안 갔어도 콩팥병이 생겨서 문제가 되는 환자들이 당뇨병의 연관성을 보면 굉장히 많겠죠. 그랬기 때문에 이 당뇨병과 만성신부전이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이 당뇨병의 관리를 잘했을 때 콩팥이 망가지는 것을 예방을 할 수 있는 지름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당뇨병은 식단이 중요하고 운동이 그 다음으로 중요하겠죠. 그런데 그 운동이 단순히 당뇨병만 좋게 하는 게 아니라 당뇨병이 없어도 콩팥 기능을 보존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운동이 좋다라는 것을 또 한번 다시 강조를 하고 싶어서 오늘 이 논문을 제가 읽으면서 여러분께 이렇게 강의를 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운동이 당뇨병과 콩팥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규칙적인 운동은 혈당 조절, 인슐린 감수성 향상, 심혈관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되고 또 염증 수치도 줄여주고 혈관의 기능을 개선을 하기도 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루두루 운동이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벌써 넌지시나마 아시고 계시는 거고, 그것을 오늘 과학적인 임상실험을 통해서 다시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을 이야기함으로써 그 중요성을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더 나아가 광범위한 효과, 심장병, 뇌졸중, 일부 암에서 운동을 하면 암이 걸릴 확률도 줄어든다는 그런 암들도 있고, 치매도 좋고 우울증의 위험을 낮추기도 하고 근골격계 건강과 노화 지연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은 과학적으로도 알고 있는 사실이죠. 즉 운동을 꾸준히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미국 신장학회 논문 7월호에 나온 고강도 인터벌 운동이 노인에서 신기능 저하 속도를 늦출 수 있다라는 논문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운동의 효과는 단순히 콩팥병의 예방뿐만 아니라 당뇨병, 심혈관 질환, 뇌 건강 등 전신에 걸쳐서 나타나고 따라서 적절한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고강도 운동을 하려면 아무래도 심장병이 있으신 분이나 특정한 중증의 병이 있으신 분들은 무작정 하는 거는 좀 위험하니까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자신의 의사와 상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